네, 십구 번입니다. 자, 두 개의 집합 A, B에 대하여 자, 지금 A는 X의 부분 집합이요. 그리고 X는 B의 부분 집합이 된다. 자, 그렇게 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얘들아, 여기부터 먼저 보자. 자, 지금 X는요, B의 부분 집합입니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게 되면은 자, 보세요. 자, 지금 이제 B가 이렇게 있고요. 지금 X의 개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자, 지금 B는 여기다 적어보자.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이루어졌죠. 자, 그런데 다시 여기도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자, 이게, 이게 무슨 뜻입니까? A라는 집합이 지금 일하고 구인데 일하고 구가 반드시 X의 원소가 돼야 된다 이 소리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일하고 구는 반드시 X의 원소가 된다 이 소리입니다. A가 지금 집합 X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집합 A의 모든 원소가요, 집합 X에 속해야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일하고 구는요, 들어갈 수 있는 방이 한 가지씩입니다. 보세요. 자, 지금 요 일하고 어, 구는 반드시 X의 원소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여기밖에 못 들어가요. 자, 그럼 나머지 삼, 오, 칠은 어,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갈 수도 있죠. 예, 삼하고 오하고 칠이 들어갈 수 있는 방의 개수는 이제 두 가지씩이고 일하고 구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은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어, 정답은 뭡니까? 곱의 법칙에 의해서 다 곱하면 여덟 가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